일찍 오자. 녹화 시작했는데 맨 첫 마디가 일찍 오자다. 참. 둘 앞에 앉았어. 올. 교재 꺼내고 자 봅니다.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AB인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L이라고 하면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삼각형 DBC에서 직각을 이루고 있는 두 변 A를 제곱하고 B를 제곱해서 더한 것은 B변을 제곱한 것과 같다. 따라서 L은 뭐다? A제곱 플러스 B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워주면 된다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정사각형에서의 대각선의 길이는 요 위에서 A제곱과 B제곱이 서로 다른 수가 아니라 같은 수니까 뭐가 되냐면 요게 같은 수가 되면 루트 A제곱 더하기 A제곱 더하기 B 되니까 루트 2 곱하기 A제곱이라서 제곱되어 있는 A가 바깥으로 나가니까 루트 2 곱하기 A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2 곱하기 A가 된다는 얘기예요. 문제를 잠깐 풀어봅시다. 자, 옆에 있는 문제를 보면 요 대각선의 길이는 6의 제곱 36과 8의 제곱 64를 더해서 무엇을 해주면 루트를 씌워주면 된다. 그래서 요 길이가 10이 된다는 얘기예요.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죠? 지난 시간에 안 들어서. 그죠? 수업 시간은 5시로 알고 두 명이서 뭐하고 놀다 왔는지 모르겠으나. 그 다음 여기 보면 요 삼각형에서 보면 높이가 12죠. 그러니까 5의 제곱 25와 12의 제곱 144를 더하면 루트 169가 돼서 뭐가 되냐면 13이 된다. 따라서 대각선의 길이가 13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 얘는 자, 여기가 9잖아요. 그래서 9, 9면 여기가 9 루트 2가 돼요.
1, 1, 루트 2 알려졌죠? 그죠? 이걸 9를 곱해서 9, 9, 9 루트 2가 된 거예요. 그냥 계산을 해봅시다. 9의 제곱 81, 9의 제곱 81, 루트 씌우면 되니까 루트 2 곱하기 81이니까 81은 9의 제곱이라서 9 루트 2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가 7이니까 여기는 7 루트 2가 된다라는 겁니다. 정삼각형의 높이와 넓이입니다. 자, 요거는요, 잘 사용됩니다. 잘 사용되니까 알아두세요. 원리를 이해하기 힘든 사람은 외우기라도 하세요. 높이는 무엇이고 넓이는 무엇이다 라는 것을 아예 외우기라도 하시면 됩니다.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은 원리를 이해하도록 하세요. 그럼 몇 년이 지나도 공식은 안 떠올라도 아, 어떻게 하면 된다 라는 것은 기억해 두고 있으면 되기 때문에 보면, 자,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이야. 꼭지각에서 밑변의 수직으로 선을 내리 그었어요. 그러면 삼각형 ABH, 이 삼각형 ABH와 삼각형 ACH는 합동이에요. 오케이? 합동이에요. 직각 같죠? 빗변 같죠? 각 B와 각 C가 같죠? 그래서 RHA 합동이에요. 혹은 ASA 합동이기도 해요. 두 각이 같으니 이쪽 각도 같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ASA, ASA 합동이 돼요. 합동 알죠? 네. 자, 그래서 BH의 길이가 얼마가 되느냐? 2분의 1 A가 돼요. 그러면 2분의 1 A의 제곱 더하기 H의 제곱은 A제곱과 같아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오케이? 그러면 H제곱은 넘기면 A제곱 빼기 4분의 1 A제곱이라서 4분의 3 A제곱이 돼요. 그러면 H는 거기에다가 루트를 씌워야 되니까 4분의 3 A제곱이라서 4는 바깥으로 나오죠. 루트 3 못 나오고요. A도 바깥으로 나와요. 그래서 2분의 루트 3A다 라고 하는 게 뭐가 된다? 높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더라도 뚫어지게 쳐다봐. 알았지? 응? 내가 모니터를 뚫어버리고야 말겠어 라고 쳐다보란 말이야. 그 다음에 넓이는 어떻게 되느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과 똑같아요. 밑변의 길이가 A야. 높이가 2분의 루트 3 A였어. 거기다가 얼마를? 2분의 1을 곱하지. 그러면 4분의 루트 3 A 제곱이 돼요. 그래서 넓이는 4분의 루트 3 A 제곱인 거예요. 자, 공식이 왜 이렇게 나오는지, 정삼각형의 높이가 어떻게 나오고 넓이가 어떻게 나오는지는 지금 설명해 줬어요. 오케이? 원리대로 기억할 사람은 기억하시고요. 그냥 디립다 외울 사람은 외우세요. 단, 공식을 외우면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공식을 써먹는 곳이 어떤 곳인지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머릿속에 2분의 루트 3a라는 게 맴돌아. 2분의 루트 3 곱하기 한 변의 길이라는 게 맴돈단 말이야. 그런데 그게 어디서 써먹는 건지 몰라. 이래버리면 아주 곤란한 거예요. 정삼각형을 봤어. 높이를 구하래. 그런데 공식이 기억이 가물가물해. 그러면 안 된다고. 알았죠? 오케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선생님이 이 공식 안 외워요. 왜요? 순리대로 따라서 하면 당연히 해결이 돼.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들이밀면 나온다고. 그러니까 굳이 공식을 안 외워도 돼. 그런데 그 순리대로 해야 되는 게 약하다. 순서대로 해보면서 그래서 결과가 이거다라는 걸 끄집어내는 게 어렵다. 그러면 그냥 공식대로 하라고. 공식이 편한 건 뭐냐면 시간이 짧게 걸려. 오래 걸리지가 않아. 계산이 그냥 간단 명료하게 나온단 말이야. 왜? 공식이란 뭐야? 여러 번 해서 인정돼 있는 거야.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그죠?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걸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오른쪽 그림에 정삼각형 ABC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어요.
주희야, 선분 BH의 길이가 얼마겠니? 네, 5입니다. 거기 센티미터 없습니다. 없는 센티미터 붙이면 안 돼요. 농담으로 하는 얘기 아니야. 그런 학생들이 꽤 많아. 단위가 있는 경우와 단위가 없는 경우 분명히 구별해줘야 돼요. 없는 단위를 붙여버리면 그건 틀린 답이 되는 거예요. 옳지 않은 거예요. 그럼 AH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AH의 길이는 AH의 길이를 모르니까 이걸 그냥 X라고 놓는 거야. 모르면 X지 뭐. 자, 그래서 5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이 10의 제곱이 돼요. 주희야, 너를 위해서 설명해 줄게. 다시 한번. 직각이잖아요. 그죠? 여기가 직각이에요. 그렇죠. 저 직각을 만들고 있는 두 개의 변이 있어요. 하나는 BH라는 선분 5cm하고 하나는 AH라는 선분. 오케이? 요걸 구해야 되니까 요걸 X로 놓는단 말이야. 그래서 그 각각 5cm, 5와 X를 각각을 제곱을 해. 그리고 더해. 그것은 직각삼각형의 빗변 10을 제곱한 것과 같다라는 식을 쓰면 된다고요. 이걸 피타고라스라는 사람이 직각삼각형에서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라는 것을 증명해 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써먹고 있고 그걸 이용해서 여러분한테 문제를 내고 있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걸 이용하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x제곱은 뭐가 되느냐? 100 빼기 25가 돼서 x제곱이 75, x는 루트 75니까 얘는 25 곱하기 3, 그래서 5 루트 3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H의 길이는 5, AH의 길이는 5 루트 3입니다. 넓이는 그러면 BC의 길이니까 10, 그 다음에 높이가 5 루트 3 곱하기 2분의 1을 해야 되니 25 루트 3이 뭐가 된다? 넓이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다지 어렵지 않죠? 성수야, 그렇지, 별로 어렵지 않지. 할만하지. 자, 삼각형의 높이와 넓이입니다. 자, 이것은 이등변 삼각형은 꼭지점에서 자, 길이가 같은 변을 양쪽으로 이렇게 놓고 꼭지점에서 밑변을 수직으로 선을 내리 그으면 이 점에 의해서 밑변의 길이가 2등분 된다. 밑변의 길이가 2등분 된다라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그러면 결국 뭐가 돼요? 삼각형 ABH가 직각삼각형이야. 그럼 뭐가 적용된다고요? 피타고라스 정리가 적용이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적용시켜 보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일반 삼각형. 정삼각형도 아니야. 이등변 삼각형도 아니야. 자, 그렇다면 얘는 뭐냐면 하나의 꼭지점에서 마주보고 있는 변, 즉 대변에다가 수직이 되는 선을 내리 그을 거야. 수직이 되는 저 점을 잡아서 선을 내리 그을 거야. 그럼 뭐가 되냐면 삼각형 ABH와 삼각형 ACH는 다 직각삼각형으로 변해요. 그러니까 저 직각삼각형에 뭐를 적용시킬 수 있다? 네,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시킬 수 있다. 단 여러분이 해야 될 건 뭐냐면 삼각형의 꼭지점이 3개야. 그러니까 내가 그어볼 수 있는 수직이 되는 선도 3가지야. 그러니까 그어보는 것 중에 내가 어느 곳을 그었을 때 가장 써먹을 만할까? 이걸 빨리 발견할 수 있느냐? 아니면 조금 늦느냐 차이인 거야. 문제를 풀어볼게요. 뭐 이등변 삼각형은, 자, 이등변 삼각형 H에 의해서 BC가 2등분 되니까 BH의 길이가 2가 되겠죠. 그럼 AH의 길이는 6을 제곱한 36에서 BH를 제곱한 4를 빼서 루트를 붙여주면 돼요. 그럼 루트 32가 되니까 얘는 16 곱하기 2야. 16은 4의 제곱이다. 그래서 4루트 2가 됩니다. BH의 길이는 2고요. AH의 길이는 4루트 2니까 넓이는 4 곱하기 높이 4루트 2 곱하기 2분의 1을 해서 8루트 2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좀 전에 외웠던 2분의 루트 3a와 4분의 루트 3a 제곱이 적용이 되나요? 적용이 되질 않아요. 왜죠? 4분의 루트 3a와 2분의 루트 3a와 4분의 루트 3a 제곱은 어느 때 쓰는 거예요? 정삼각형에서만 쓰는 거야. 그러니까 그 공식 굳이 외울 필요 있어 없어?
없어. 머리만 헷갈려. 내가 외웠어. 4분의 루트 3a가 이게 이등변 삼각형에서 적용되는지 아니면 다른 삼각형에서 적용되는지 이걸 까먹으면 헷갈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원리, 방법적인 것을 익히는 게 더 중요해요. 공식을 자꾸 외워가지고 공식대로만 풀려고 하는 건 굉장히 여러분의 머리를, 두뇌를 제한시켜버리는 거야. 여러분의 능력을 제한시켜버리는 거야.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어떤 원리에서 그것이 진행되어지는지 그 과정을 익히도록 노력을 하세요. 그러면 조금 어렵더라도 그게 더 다양한 곳에 쓰여요. 물론 여러분들이 반드시 공식을 외워서 그것을 써먹어야 되는 문제들도 있어요. 중학생 때는 별로 없긴 하지만, 왜냐하면 그것이 왜 그렇게 되는지 그 과정을 알려면 더 높은 과정의 수학을 공부해야만 그 과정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 그때는 이거 어떻게 되는지 그 과정을 설명해 줘봤자 여러분이 이해할 수가 없어. 그럴 때는 그냥 공식을 외워서 써먹어야 되는 경우도 있기도 해. 그런데 대부분은 원리, 규칙 이런 것들 왜 그렇게 되는지 이유 이런 것들을 알아서 여러분이 써먹을 수 있도록 하는 게 더 좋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그런 방법대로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